돌까지 건강하게 아이를 키운 아내에게 4박 5일 제주도 여행을 보내주고 혼자 육아를 해보았다. 오늘은 아내 없이 독박 육아를 하면서 육아가 왜 힘든지를 남편 입장에서 이야기해보고자 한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육아가 힘든 이유는 오늘 했던 일을 내일도 모레도 할 것 없이 계속해야 한다는 것이다. 육아의 일과를 말하자면 끝도 없겠지만 조금 요약해서 소개해보고자 한다. 먼저 아침이 되면 아이를 깨우고 기저귀를 갈아준 뒤 아침을 먹인다. 밥을 다 먹고 나면 본격적으로 오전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책을 읽어주기도 하고 관심 있어하는 장난감을 가지고 같이 놀아주기도 한다. 아이가 장난감에 집중할 때는 얼른 이불과 요를 갈아주고 빨래를 돌린다. 그 사이 잠시도 가만히 있는 걸 싫어하는 우리 아이는 자신이 건강하다는 것을 굳이 아빠에게 알려준다. 곧바로 뒤처리를 해주고 잠시 숨 돌릴 틈을 주지 않는 아이에게 소심한 복수를 한다. 아이가 낮잠을 자면 잠깐 한숨을 돌릴 수 있는데 이때도 빨리 움직여야 잠깐이라도 쉴 수 있다. 아점으로 뜨끈한 밥과 국은 사치일 뿐 냉장고에 있는 반찬을 모조리 때려붓고 고추장과 참기름을 대충 넣고 야무지게 비벼 먹으면 망고땡이다. 다 먹고 잠깐 누울까 싶으면 세탁기가 쉴 생각 말고 빨래나 널라며 소리치고 나중에 덜 힘들려면 설거지도 미리미리 해야 한다. 이제 정말 나의 시간을 위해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아무 생각 없이 유튜브를 보며 잠시 한숨을 돌리다 보면 일어나신다. 오후는 아이 점심을 먹이고 외출을 다녀올 계획이다. 근데 아기띠는 왜 이리 안 잠기는지 이때 제주에 있는 아내를 소환하고 싶었다.
Need you here more than I would like to.
밖에 나오면 지나가는 차도 보고 길가에 꽃구경도 하며 시간을 보내는데 너무 더운 7월 여름이라 저녁 먹기 전까지 시원한 실내에서 시간을 보냈다.
Should I close my eyes and never again hold you tight?
외출하고 집에 돌아오면 둘 다 땀범벅이지만 아이를 먼저 씻겨야 한다. 그리고 또 빨래를 돌리고 마른 빨래는 차곡차곡 개서 집어넣는다.
You never break, you never lie, you never ever
씻을 겨를도 없이 아이의 다음 스케줄, 저녁을 먹인다.
cries.
나의 에너지가 점점 떨어져 가지만 고지가 눈앞이라 조금 더 힘을 내서 아이를 재우기 위해 노력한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아이를 재울 때 아들, 오늘도 아빠가 많이 사랑해 라고 표현하지만 머릿속은 온통 욕망 덩어리로 가득 차 있다. 육퇴 후엔 역시 기름지고 자극적이어야 한다.
I think about you a lot. It's almost like I can't stop. Can't stop.
난 이렇게 4일 동안 아내 없이 육아를 했다. 4일 동안 육아를 하면서 육아가 힘든 이유에 대해 생각해봤다. 육아가 힘든 건 오늘 했던 일을 하루 이틀이 아닌 매일매일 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늘 오늘처럼 무난하게 지나가면 좋겠지만 내일은 오늘과 또 다른 육아 일상이 될 거라는 것 때문에 육아가 더 힘들다. 그럼 언제쯤 육아가 좀 편해질까? 주변에 물어보니 이렇게 말해준다. 배 안에 있을 때가 편하다. 누워있을 때가 낫다. 뒤집을 때가 낫다. 기어다닐 때가 좀 낫다. 아이가 말을 시작하면 좀 낫다. 근데 또 말을 안 들어서 힘들다. 이건 거의 산 정상이 아직 멀었는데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말인 것 같다.
Restless legs have settled.
마지막으로 이렇게 매일 육아에 최선을 다해주는 아내에게 남편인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봤다. 지금처럼 퇴근 후와 주말 육아를 함께하며 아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와 관심을 가져주어야겠다. 출근할 때 오늘도 우리 아들 잘 부탁합니다 라고 인사하고 퇴근하면 오늘 많이 힘들진 않았는지 물어보며 오늘 하루 일상을 들어주는 남편이 되어야겠다. 그리고 주말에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해주어야겠다.
Don't wait any longer now. Years have passed and restless legs have settled. We're finally home. Down is up. We've been at the top.